자, 오 번은 이제 유형 반복할 오백사십 번을 변형한 문제예요.
예. 예.
오케이? 똑같거든요. 이 되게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죠. 위에 문제 보시면은 어, 이게 왜 차 함수예요? 이 차 함수잖아요.
예.
자, 원소 개수가 한 개라는 건 판별식 D가 얼마?
영이.
영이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다만 이거 이 차 함수 때니까 최고차 항계수가 영이 아닐 때.
예.
그죠? 먼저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영이다. 그럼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영이니까 a가 얼마?
예. 이.
이가 될 때예요. 그렇죠?
예.
자, 그런데 최고차항이 만약에 영이라면 일 차 함수가 되거든요.
예.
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엑스 플러스 사가 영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이라는 한 개만 나오게 되죠.
네.
그래서 a가 얼마? 일일 때도 되고 a가 이일 때도 된다는 거죠.
예.
합은 사 번 되겠습니다.